네, 간밤 해외 주요 소식 외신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Obama urges immediate access to Ukraine crash site. 말레이시아 여객기 피격 사건과 관련해 우크라이나 반군이 그 배후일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압박하고 나섰는데요. 자세한 소식 ABC뉴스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21일 ABC뉴스에 따르면 이날 기자회견에서 오바마 대통령은 친러시아 반군이 현재 말레이시아 여객기 사고 현장 접근을 막고 있다고 비판하며 러시아가 책임을 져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또 오바마 대통령은 조사단이 모든 준비를 마쳤음에도 불구하고 친러 세력이 현장 접근과 조사를 계속 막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푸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내 위기 해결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러시아가 치러야 할 경제적 대가는 점점 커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러시아에 대한 추가 제재를 시사한 발언인데요. 사실상 오바마 대통령은 이번 사건의 배후에 러시아가 있다고 결론을 내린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날 기자회견에서 오바마 대통령은 이번 사건을 저지른 배후에 대한 증거와 관련해서는 아무런 언급도 하지 않았습니다. 네, 다음은 가자지구 관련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Gaza crisis. UN calls for ceasefire as death pass 500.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공격이 이어지면서 팔레스타인 사망자가 500명을 넘어섰습니다. 이와 관련해 유엔이 심각한 우려를 표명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BBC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22일 BBC 뉴스에 따르면 유엔 안보리는 이날 긴급회의를 열고 가자지구에서 민간인 사망자가 증가하는 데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또한 유엔은 즉각적인 전쟁 중단을 촉구했는데요. 공습이 시작된 지난 9일 이후 21일까지 13일째 이어진 이스라엘의 공격으로 팔레스타인 사망자는 무려 508명에 달합니다. 특히 이 중에는 어린이들도 상당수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국제사회의 우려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에서도 현재 20명의 사망자가 발생했는데요. 특히 지난 일요일에는 이스라엘군이 가자지구 동북부를 집중 공격하며 이날 하루에만 최소 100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BBC 뉴스는 중동에 도착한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과 카타르 외무장관이 휴전 중재에 나섰지만 합의 가능성은 여전히 불투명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기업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Halliburton profit up 20% names new president. 미국의 에너지 기업인 할리버튼의 순이익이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으로의 전망도 밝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마켓워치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21일 마켓워치에 따르면 할리버튼은 지난 2분기에 7억 7,400만 달러, 주당 91센트의 순이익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의 순이익인 주당 69센트에서 크게 개선된 것인데요. 전문가 예상치와는 정확하게 일치하는 수치입니다. 같은 기간 매출은 80억 5천만 달러로 10% 늘어나 전문가 예상치 78억 8천만 달러를 웃돌았습니다. 특히 북미 지역의 매출이 11%나 증가한 43억 4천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데브 레지 회장은 북미 지역 매출이 계속 증가할 것이라며 앞으로의 전망도 밝다고 분석했습니다. 실적 개선 소식에 뉴욕 증시에서 할리버튼의 주가는 0.1% 올랐습니다. 지금까지 외신브리핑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외신 소식까지 살펴봤습니다. 토마토 모닝쇼 1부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요. 저희는 잠시 후 2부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